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살펴보실 건데, 지금 주식 상위 일 퍼센트죠. 수익률이 가장 좋은 투자자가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뉴스 기사만 살펴보더라도 에이비엘바이오 올해만 팔조 원 이상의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역대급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아, 그뿐만이 아니고 수익 상위 일 퍼센트 투자자들, 아, 그게 굉장히 또 중요하겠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껏 수익을 가장 잘 내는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하냐인데, 그 중에 에이비엘바이오가 핵심 종목으로 포함이 됐다라는 것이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일라이릴리 플랫폼 기술 수출을 성공을 했는데, 단순히 기술 수출뿐만이 아니라 유상증자 과정을 통해서 삼자 배정, 아, 이러한 부분들이 있어요. 삼자 배정 과정 속에서 일라이릴리가 에이비엘바이오를 매수를 하려고 하는, 주주가 되려고 하는 움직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다. 단순히 이런 거죠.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을 하고 가만 보니까 에이비엘바이오가 탐이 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치료제가 있는데도 뇌까지 못 들어가서 치료를 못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약은 분명히 좋은데 뇌에서 출입 금지를 당하는 거, 그 말 그대로 약효가 튕겨나가는 것을 혈뇌 장벽이라고 합니다. 혈뇌 장벽. 뇌를 지키는 대신에 약도 못 들어오게 막는 거예요. 근데 이 혈뇌 장벽을 없앨 수 있는 핵심 기술을 에이비엘바이오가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을 접목시킨다면 다양한 약품들이 뇌까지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에이비엘바이오의 기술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빅파마들이 에이비엘바이오랑 계약하고 싶어서 지금 줄을 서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에이비엘바이오 파이프라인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파이프라인 갖고 있고, 특히나 그랩바디 B라든지 T 굉장히 중요하죠. 이 부분에서 파생되는 걸 보세요. 파킨슨, 뇌질환, 아, 고형암, 위식도암, 고형암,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게, 바이오주들 가운데서 파이프라인이 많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재료, 그리고 기대감을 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뭐 삼성전자에서 반도체만 하는 게 아니죠. 뭐 휴대폰, 가전도 팔고요. 뭐 냉장고도 팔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아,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요인이 바이오에서는 파이프라인이다. 근데 거기서의 핵심은 플랫폼 기술인데, 플랫폼 기술이 있는 기업들이 왜 지금 급등이 나오냐면 한 건의 계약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양한 회사들과 동시 계약을 할 수 있는 플랫폼 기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플랫폼 기술, 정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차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차역을 지나가지 않으면 약을 팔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에이비엘바이오 플랫폼 기술이 얼마나 지금 중요한지 아실 수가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조단위 계약이 수시로 터지고 있죠. 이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세력성 거래량도 들어왔는데 결국에 지금 핵심은 상승, 큰 상승이 계속 나왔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목표가 어디까지 끌고 갈지가 궁금하실 건데, 아, 제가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세력성 거래량 기반으로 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정확도가 굉장히 높으니까 이 검색식 이용해서 목표가 말씀드릴 거고, 아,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목표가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실제 뭐 적나라한 후기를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부족한 점이 있었으면 말씀을 주시고, 뭐 굉장히 큰 수익이 났다 하시면은 말 그대로 그 후기를 조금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일단은 무료로 제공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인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만들어 놓은 것 굉장히 지금 적중률이 좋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렸던 종목들 모두 목표가 검색기를 이용해서 매수가를 측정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목표가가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고, 파란색 표시된 것은 목표가 성공했던 종목들, 빨간색은 아직 목표가 도달을 하지 않아서 끌고 가는 종목입니다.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백일 퍼센트. 그렇지만 목표가 검색기에 더 높은 목표가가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한두 달 정도 사용해 보시고 만약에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후기만 좀 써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엄청나게 쓰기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유월, 칠월 달에 강조를 드렸었죠. 이때 당시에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강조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기를 이용했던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검색기 사용 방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종목명 쓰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삼성중공업 종목명을 적어주셔야 되고, 뭐 지금 종목이 무조건 다 있는 것은 아닌데 시총 천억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제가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종목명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 전고점 가격 기입이라고 써있죠. 이때 당시에 전고점을 보시면 아, 요 가격 라인입니다. 만 팔천 원 라인대 정도 되죠. 이 만 팔천 원을 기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만 팔천 원을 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수 가능 가격이 나와요. 만 육천 원 목표가 삼만 천 원. 매수 가능 가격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만 육천 원까지 눌림 이후에 거의 최저점을 측정을 해주거든요. 세력들 입장에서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구간이 우리 최저점 매수 가능 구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만 칠천 원 매수해도 되고 만 팔천 원 매수해도 상관은 없어요. 분할 매수로 접근만 한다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목표가 검색기에는 목표가가 삼만 천 원으로 나왔습니다.
천 원 나왔다라는 것은 삼만 천 원 구간 오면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조금 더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비교적 고점까지 올라왔죠. 그 이후로 눌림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언제 매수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가야 될지 보려면 최근에 전고점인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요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삼성중공업 적어주셔야 되고, 삼성중공업 적어주셨으면 전고점 가격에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죠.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을 한번 선을 그어보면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되니까 과거 이제 뚫지 못했던 전고점 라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저항작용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눌림이 발생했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세력들 평단을 추적해서 목표가가 나온 것을 보면 오만 팔천구백오십 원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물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또 사라고 해서 큰 수익을 드렸던 유튜브에 영상 찍었던 종목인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있죠. 한화시스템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그렇다면 한화시스템 제가 언제 매수를 드렸냐면 이 삼월달, 사월달 부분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도 검색기를 이용해서 가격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요날 눌린 것을 보고 제가 요때죠. 삼만 천 원, 이천 원 구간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전고점이 한 사만 이천 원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한화시스템을 적어주시고 전고점이 사만 이천 원 부근 됐었죠. 사만 이천 원 기입을 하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삼만 천백 원이 나와요. 목표가 육만 칠천오백 원. 매수 가능 가격 삼만 천백 원 나왔었는데 삼만 천백 원 근처까지 떨어졌죠. 그 다음에 기가 막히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목표가, 목표가였던 육만 칠천오백 원보다 조금 더 올랐어요. 칠만 구백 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했는데 육만 칠천오백 원 정도면 거의 최고점이에요. 선을 그어보면 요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최저점 그리고 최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검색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고, 지금 계속해서 적중드리고 있는 종목들 역시 검색기로 나오는 것이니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구독만 하고 있다 하시면 누구나 지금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 다만 제가 계속 드리는 건 아니고요. 몇 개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뭐 막 길게는 최대 육 개월 정도? 인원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배포를 드릴 거고, 어, 받아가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돼요. 뿐만 아니라 만약에 수익이 잘 났다 하시는 분들은 뭐 수익 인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지금은 아예 생각이 없지만 나중에 이 프로그램을 완전하게 어플 같은 것으로 개발해가지고 정말로 출시까지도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좀 도움 좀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당장은 그냥 이렇게 기입하는 방식이지만 추가적으로 추후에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이 지금 인증 작업에 참가해주신 분들 실제로 써보시고 그냥 본인이 느끼시고 어, 리뷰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리뷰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서로가 윈윈하는 아, 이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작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도 그냥 무료로 제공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인데 목표가라고 남겨주세요. 목표가 검색기니까 목표가 남겨주시면 검색기를 한 분 한 분 드릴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아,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초보자분들도 그동안에 이제 목표가 설정이 힘드셨던 분들은 한번 그냥 재미로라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분명 후회하시는 일 없을 겁니다.